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이, 네, 용화 씨가 인사할까요?
안녕하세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씨엔블루입니다.
네, 이천십삼 프로스펙스 W 쇼케이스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 이렇게 씨엔블루 여러분들이 오니까 여러분들 정신을 못 차리실 것 같아요.
<laughs> 감사.
어떡하실 거예요?
아, 감사합니다.
네.
아, 네. 이렇게 또 많이 오실 줄 몰랐는데 또 많이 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재미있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앞으로 또 재밌는 얘기 계속 이어갈 거니까요. 여러분 앉아가지고 우리 좀 얘기 나눠볼까요?
예.
네. 네.
Work life live better.
안 그래도 아, 이번에 프로스펙스의 그 새 모델이 되셨잖아요.
예. 아.
네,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.
아, 일단은 제가 뭐.